가볼까요? 이런 마세라티에 관련된 채널에 항상 나오는 댓글들이 있죠. 예전에 마세라티의 느낌을 갖고 싶다, 대배기량에 대한 느낌을 갖고 싶다, 내지는 페라리 엔진을 가진 마세라티 그때가 최고였지 라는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으셨는데, 도대체 어떤 느낌이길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샀습니다. 2006년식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캄비오 코르사입니다. 제가 피아트 친퀘첸토를 거의 근 1년 정도를 탔죠. 네, 그러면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린 적이 있었었는데 누가 그런 악플을 쓴 적이 있더라고요. 아니 왜 마세라티 영업사원이 친퀘첸토를 타냐 라고 하길래 저는 이태리 감성을 느끼고 싶어서 샀습니다 라고 했더니 마세라티를 타야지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거에 마음이 상해서 라기보다는 그래? 그럼 한번 타볼까 라는 생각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세라티를 제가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의 마세라티를 이해를 하려면 과거의 마세라티를 알아야 됩니다. 네, 마세라티의 레거시 모델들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오늘 첫 번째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캄비오 코르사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2006년식 모델이고요. 이 피닌파리나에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태리의 유명한 카로체리아 디자인 그룹이죠. 메인 디자인은 켄 오코야마상. 저희가 이름이 들어본 적 있죠? 그레칼레 트로페오 컬러즈 오브 서울을 디자인했던 켄 오코야마상이 맞습니다. 신칸센을 디자인해봤고요. 21세기 가장 유명한 산업 디자이너 중에 한 명이라고 일컬어도 과언이 아니신 분이죠. 4200cc의 페라리에서 납품받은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마력은 400마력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로백은 5.6초. 요즘 차량에 생각을 하면은 엄청난 수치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2006년식입니다. 네, 그 시절에 공도 최강자 중에 한 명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들 때도 있습니다. 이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정확해요. 캄비오 쿠르사, 듀오 셀렉트, BMW에서 SMG, 아니면 셀레스피드 등의 이름으로 사용되었던 수동 기반 오토 미션입니다. 장점은 이 체결감, 수동과 같은 체결감을 주고요. 단점은 클러치를 교환해야 된다는 것. 네, 그래서 유지비가 많이 든다는데 모르겠어요. 우선 타고 있습니다. <laughs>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코드명 M139, 흔히들 5세대 콰트로포르테라고 얘기를 하고요. 4200cc의 페라리에서 소유하는 F156 엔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제 차입니다. <laughs> 네, 주로 맨날 타고 다니는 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말마다 내 스트레스를 푸는 차이기도 합니다. 이 차의 매력이란 부분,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사실 이 차의 매력을 어떻게 알까라 생각하는 적도 있습니다. 왜냐면 한국에서 1000대가 안 팔린 걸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거 아시나요? 마세라티는 페라리에게 인수가 당하기 전에는 3000cc 내지는 2000cc의 저배기량에서 터보 차량을 주로 선호를 하고 만들었었습니다. 마세라티가 원하는 느낌은 사실은 페라리의 아류, 페라리의 내지는 세단용 버전이 아니었어요. 자기들 본인의 느낌을 가져가는 그 무언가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를 2025년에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레거시 모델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피닌파리나 말씀드렸었죠. 뭐 페라리에서도 많은 협업을 했었고요. 이런 디자인에 대한 부분에서 뭐 정말 최고의 디자인 뽑는 브랜드죠. 그래서 켄 오쿠야마상이 만든 명작 차량입니다. side view에서 보시면 당연하게 마세라티니까 있죠? 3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손을 대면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공기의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모델은 원래 콰트로포르테 GT입니다. 휠은 그전 차주분이 <laughs> 스포츠 GT의 차 휠로 변경을 해놨어요. 그래서 20인치가 되어 있고요. 원래는 19인치라고 합니다. C pillar 쪽에 보이는 이 오버 휀다화 되어 있는 이 디자인적 라인, 지금은 사실은 만들 수 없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실 수 있는 그런 구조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C 필러에 시에타 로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마세라티의 삼지창, 그 다음에 마차. 문을 여는 방식이 조금 특별해요. 소프트 클로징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데 안쪽에 보시면 살짝 밀어주는 전자식으로 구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실내에 대한 부분에서 많은 부분들이 감탄을 하시는 경우가 있죠. 전체를 전부 다 폴트로나 플라우, 이태리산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했고요. 실내 우드는 로즈우드, 장미나무로 해서 눈에 보이시는 모든 부분에 정말 최고급 가죽을 사용하고 최고급 소재를 사용한 지극히 럭셔리한 차량입니다. 2006년식인데 말이죠.
옵션이 어마어마하죠. <laughs> 보이시나요? 시트 아래 저게 전부 다 작동이 됩니다. 12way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추 받침 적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거기에 저희가 안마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 조수석만 아니죠. 2열까지 열선, 통풍, <laughs> 안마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절 콰트로포르테는 정말 owner driven용이지만 뒷자리에 chauffeur driven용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의 그런 옵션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열선, 통풍, 안마 기능이 전부 다 장착되어 있는 뒷자리입니다. 당연히 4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아, 고급스럽죠? 네, 손잡이 부분까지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당연히 천정은 블랙 알칸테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뒷자리 너무 좋다. 네, 뒷자리 탈 일이 없거든요. <laughs> 트렁크가 전동은 아닌데 유압식으로 <laughs> 잠깐 당겨줍니다. 네, 이런 옵션들 많은 분들이 얘기하신 경우가 있었죠. 이 모델부터 마세라티는 배기음이지란 얘기였겠죠. 배기음 한번 잠깐 들리도록 할까요? 아, 이런 <laughs> 네, 호랑이 소리가 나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입니다. 이 시절의 감성을 왜 좋아하시는지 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의 마세라티가 어떤 부분을 공유를 하고 있는지도 느껴집니다. 보이시나요? 폴트로나 플라워 같은 최고급 가죽 소재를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은 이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제품이, 물건이 기능적인 부분을 더 많이 가져간다는 게 아니라 감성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이 더 커지고 있다는 건 느낌이 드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내지는 안마 기능에 대해서 와 하셨나요? 아닐걸요? 방금 이 배기 소리 아니셨나요? 감성적인 부분입니다. 마세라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부분을 제일 잘하는 브랜드였습니다. 정말 마세라티는 사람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그 무언가를 찾아드릴 겁니다. 멈춰져 있었을 때 배기음도 어마어마한 것 같죠? 사실은 아시죠? 마세라티는 운전을 했을 때 배기음 3000에서 4000 rpm에서 터지는 그 트럼펫 소리가 발군이거든요. 어떤 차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을 내긴 합니다. 지금부터 주행을 하면서 이 차의 매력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리는 저는 마세라티 조용호 팀장입니다.
이 차의 주행 느낌은 마세라티스럽다요. <laughs> 지극히 고급스럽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모델 날 것 그대로의 느낌이 나죠. 달려볼까요? 네. 차체가 5m가 가까이 되는 차량이 이런 배기음과 이런 운동 성능을 보여준다는 거 정말 마세라티스럽죠. 가볼까요? <laughs> 두근거리게 만들죠. 네. 일상을 이 차도 특별하게 재밌게 만들죠. 네, 이 아이덴티티를 지금의 마세라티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세라티네요, 앞에. <laughs> 기블리. 안녕하세요. 네. 어떠셨을까요? 마세라티의 위대한 레거시 유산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M139 5세대 모델이었습니다. 저희는 다른 young timer 내지는 마세라티의 특별한 모델을 가지고 계신 분을 초청하고 싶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모델을 설명드렸던 저는 2024, 2023, 2022 마세라티 전국 no.1 조용호 팀장입니다. 좋은 인연 주셔서 감사합니다.